찬송가 오백사십오 장, 이전 찬송가 삼백사십사 장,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뵈어도 부르심으로 유월 삼일 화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시겠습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뵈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를 잠에서 깨워주시고 또 주의 말씀을 듣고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 이곳에 이 시간에 우리의 마음 가운데 말씀으로 임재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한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의 인간적인 염려, 근심, 걱정을 주 앞에 내려놓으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며 나아가오니 우리에게 주님의 평안과 승리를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 가운데 아직 죄악의 구렁텅이나 하나님의 임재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시도들이 있다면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다 내려놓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나아가게 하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다음 주일부터 토픽 시험과 Kids on the Bible이 진행됩니다. 많은 성도님들이 이 시험에 동참하게 하시고 특별히 말씀을 묵상하고 공부하는 과정을 통하여서 하나님과 더 친밀함을 느끼게 하시고 주의 말씀이 송이꿀보다 더 단 경험을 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시험의 결과에 연연하는 것이 아니라 그 과정을 즐기고 하나님과의 소통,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말씀에 마음을 쏟는 시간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다음 세대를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패역하고 음란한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방법 말고는 없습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세대가 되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를 만나 사랑이신 하나님을 깨닫고 젊음의 시간을 하나님께 헌신하는 다음 세대 되게 하옵소서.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믿음의 세대가 되게 하옵시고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귀한 다음 세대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세상을 주님께 인도하는 멋진 크리스찬들이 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가슴에 품고 열방과 세계로 나아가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은혜 부어주셔서 대한민국이 지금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아무것도 이룰 수 없다는 것을 고백하며 나아가오니 이 나라 이 민족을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뜻대로 인도해 줄 위정자를 세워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강같이 물같이 흐르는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서로 분열하고 갈등하고 혐오하는 것들이 주 앞에서 잠잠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하나 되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치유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이 장 일 절부터 오십오 절까지의 본문이지만 우리는 오늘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제 한 목소리로 합독하면 좋겠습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육백십 페이지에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아들들은 이러하니 르우벤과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스불론과 단과 요셉과 베냐민과 납달리와 갓과 아셀이더라.
유다의 아들은 에르와 오난과 셀라니 이 세 사람은 가나안 사람 수아의 딸이 유다에게 낳아준 자요 유다의 맏아들 에르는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죽이셨고 유다의 며느리 다말이 유다에게 베레스와 세라를 낳아주었으니 유다의 아들들이 모두 다섯이라. 베레스의 아들은 헤스론과 하물이요 세라의 아들은 시므리와 에단과 헤만과 갈골과 다라니 모두 다섯 사람이요 갈미의 아들은 아갈이니 그는 진멸시킬 물건을 범하여 이스라엘을 괴롭힌 자이며 에단의 아들은 이사랴로다. 헤스론이 낳은 아들은 여라므엘과 람과 글루배라. 람은 암미나답을 낳았고 암미나답은 나손을 낳았으니 나손은 유다 자손의 방백이며 나손은 살마를 낳고 살마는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세를 낳았고 이새는 맏아들 엘리압과 둘째로 아비나답과 셋째로 시므아와 넷째로 느다넬과 다섯째로 랏대와 여섯째로 오셈과 일곱째로 다윗을 낳았으며. 아멘. 우리는 어제부터 역대상 말씀을 묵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시작부터 족보가 등장합니다. 팔 장까지 또 구 장까지 비슷한 형태의 말씀들이 쭉 이어집니다. 흔히 성경을 통독할 때 몇 가지 고비가 있다고 합니다. 보통은 창세기를 딱 시작하면 재미있게 이제 족장들의 이야기를 읽으면서 참 흥미로운 이야기들도 말씀을 보면서 접하고 굉장히 재미있게 말씀을 읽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제 출애굽기를 지나면서 이십 장을 넘어가면 이제 성막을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어떻게 지으라라고 이야기하시면서 성막을 이렇게 이렇게 지어라 라는 말씀을 준비해 주시고 또 그 말씀대로 성막을 짓는 내용이 이십 장부터 사십 장까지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쉽지 않습니다. 출애굽기를 잘 견디고 레위기를 딱 지나가면 이제 율법들이 쏟아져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아마 첫 번째 고비가 되겠지요. 두 번째 고비는 아마 역대상이 아닐까 싶습니다. 족보들의 나열이 쭉 이어지는데 성경에서 기록된 어, 단일 족보로는 굉장히 가장 긴 이 족보가 바로 이 역대상 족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지루해 보이고 어떻게 보면 와닿지 않아 보이는 본문일 수도 있지만 우리는 이곳에 숨겨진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에 대해서 발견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한번 다 같이 나누어 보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하죠. 이스라엘의 아들들은 이러하니 라고 시작합니다. 이 이스라엘이라는 단어가 참 은혜가 됩니다. 본문은 원래 이 야곱의 아들들은 이라고 시작해도 되지만 이스라엘의 아들들은 이라고 시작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어제 우리 김부중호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신 바와 같이 바벨론 포로기 이후에 이 민족적인 자존심 또 정체성, 자아를 회복하기 위한 어, 말씀으로 이 역대기 말씀이 주어졌는데요. 그러면서 민족의 자존심과 자긍심과 정체성이 이스라엘이다라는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이스라엘의 원래 이름은 야곱이었습니다. 야곱은 어떤 이름이었습니까? 발 뒤꿈치를 잡는 자다라는 뜻이었죠. 그래서 사기꾼이다라는 단어였어요. 그래서 실제로 야곱의 인생은 사기꾼의 삶을 살았습니다. 남의 뒤꿈치나 잡고 남을 방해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가 장자권을 얻게 되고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에서보다는 야곱을 사랑하셨다라는 말씀이 등장합니다. 말라기 일 장 이 절부터 삼 절 말씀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하는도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에서는 야곱의 형이 아니냐. 그러나 내가 야곱을 사랑하였고 에서는 미워하였으며 그의 산들을 황폐하게 하였고 그의 산업을 광야의 이리들에게 넘겼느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에서를 미워하고 야곱을 선택하신 이유에 대해서 알 수 없습니다. 그냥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습니다. 또한 이 야곱, 다른 사람의 발 뒤꿈치나 잡고 또 사기를 치는 이 사람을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이름을 이스라엘로 바꾸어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이 되게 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야곱을 사랑하셔서 이스라엘 민족의 뿌리가 되게 하시고 또 빛나는 이름을 주신 이유, 이 사실 하나만 놓고 봤을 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사람의 어떠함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특별하신 계획 안에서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 사실이 우리에게 위로로 다가옵니다. 실제로 야곱은 이스라엘이 되고 난 이후 자신의 야곱의 삶을 버렸습니다. 이스라엘의 삶을 살기 시작했습니다. 사기치고 남을 기만하고 잘 먹고 잘, 자기만 잘 먹고 잘 살려는 삶의 모습을 더 이상 보여주지는 않습니다. 물론 연약한 모습들을 보여주기는 합니다만은 야곱의 삶의 모습에서 이스라엘의 삶의 모습으로 바뀌어져 나가는 모습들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창세기 삼십오 장에서 그의 신앙 고백이 등장하는데요. 참 감격스럽습니다. 창세기 삼십오 장 삼 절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하매.
자, 여기 보시면 나의 하나님께라고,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라고 고백합니다. 야곱이 사실은 이 창세기 삼십오 장 이전에 하나님에 대해서 고백할 때요, 내 아버지의 하나님, 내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합니다. 나의 하나님이 되지 않고요, 나의 아버지의 하나님이셨고 내 할아버지의 하나님이셨지 내 하나님으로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자신의 삶이 사기꾼의 삶이었고 어둠에 사로잡힌 삶이었고 그냥 남 뒤꿈치나 잡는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삶이 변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죄인 되었을 때 얍복강에서 야곱을 만나 주시고 야곱의 이름을 이스라엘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야곱이 뭔가 믿음이 좋아서, 뭔가 신실해서, 아주 신앙이 높은 차원의 신앙인이어서 하나님이 야곱을 선택하신 게 아닙니다. 그냥 죄인 가운데, 죄 가운데 살고 있을 때 하나님의 특별하신 부르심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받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완전히 타락한 죄인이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죄악의 구렁텅이에서 건져내 주시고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은혜입니다. 사기꾼이었고 남의 뒤꿈치나 잡고 살던 야곱도 변화되어 이스라엘이 되었듯이 우리도 지옥 백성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나라의 상속자로 신분이 변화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뿐만이 아닙니다. 야곱을 통해서 이스라엘로 변화시켜 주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이스라엘의 아들들을 통하여서 쭉 이어 나가십니다. 그런데 다들 아시다시피 이스라엘의 자손의 장자는 르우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장자의 계승을 르우벤이 하지 않습니다. 물론 르우벤이 실수를 하고 죄악 가운데 빠졌기 때문이죠. 이것도 인간적인 관점에서 보면 사실 약간의 의문이 드는 본문이기도 합니다. 물론 르우벤이 실패했고 자신이 해서는 안 되는 패역을 저질렀지만 그의 동생들을 쭉쭉쭉 보면 시므온과 레위도 살인을 저질렀죠. 자신의 여동생인 디나가 강간을 당해서 약혼 결혼을 하기로 세겜 족장과 약혼 결혼을 하기로 약속을 했지만 그들을 다 도륙해버립니다. 그래서 장자에서 탈락하죠. 그래서 남은 넷째 아들 유다에게로 장자권이 넘어가는데요. 사실 유다도 온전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유다는 어떤 실수를 저지릅니까? 양 깎으러 갔다가, 양털 깎으러 갔다가 자신의 며느리와 동침하여 아들을 낳게 됩니다. 굉장히 인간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도덕적인 관념에서 봤을 때 합당하지 않아 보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이 장자권이 이 유다에게로 계승된 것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이었습니다. 그냥 죄 가운데, 죄 가운데 살던 야곱을 부르신 것처럼 말입니다. 장자는 되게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었습니다. 장자는 다른 형제들보다 두 몫을 받게 되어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버지를 이어 가족의 대소사를 결정할 수 있는 결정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축복을 할 수 있는 축복권을 가지고 있었고 특별한 영적인 특권을 누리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르몬, 시온, 시므온, 루벤, 시므온, 레위가 다 장자에서 탈락하고 장자권의 주요 요소들이 이 유다에게로 계승되었지만 이 유다에게 온전히 계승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또 라헬의 첫째 아들인 요셉에게로도 약간 이 장자권이 나뉘어서 계승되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역대상 오 장 일 절에서 이 절에 성경에서 이렇게 밝히고 있기 때문입니다. 일 장 이 절과 이 절을, 아, 오 장 일 절과 이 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장자 르우벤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르우벤은 장자라도 그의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혔으므로 장자의 명분이 이스라엘의 아들 요셉의 자손에게로 돌아가서 족보의 장자의 명분대로 기록되지 못하였느니라. 유다는 형제보다 뛰어나고 주권자가 유다에게서 났으나 장자의 명분은 요셉에게 있느니라. 자, 오늘 말씀 이렇게 보면은 유다가 뛰어나서 주권의 이 장자권은 유다에게로 넘어갔고 두 몫의 장자권은 요셉에게로 넘어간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장자권의 핵심 요소인 두 몫의 유산이 요셉에게 주어졌고 이는 므낫세 에브라임 지파로 이어져 갑니다. 다른 지파들은 한 지파씩, 아들들의 이름이 한 지파지만 요셉의 지파는 두 지파가 된 거죠. 그래서 장자권을 계승했습니다. 그런데 영적인 통치권, 가족의 통치권 이런 것들은 다 유다에게로 계승되었죠. 야곱의 축복에서 유다는 형제들의 찬송을 받으며 통치권이 그에게서 떠나지 않을 것이다 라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팔 절과 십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유다야, 너는 내 형제의 찬송이 될지라. 네 손이 원수의 목을 잡을 것이요 네 아버지의 아들들이 네 앞에 절하리로다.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아멘. 그래서 아까 역대상 오 장 이 절 말씀에 유다는 형제가, 형제보다 뛰어나고 주권자가 유다에게서 났으니 장자의 명분은 요셉에게 있느니라 라고 밝히고 있는 것이죠. 즉 이스라엘의 왕, 왕권, 즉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다윗 이렇게 이어지는 놀라운 이스라엘의 왕권은 유다에게로 계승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여전히 누구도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누구도 무엇도 자랑할 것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이 장 팔 절과 구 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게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그러니 지금 우리가 읽고 있는 이 역대기의 족보에서도 사람의 어떤 됨됨이나 사람의 어떤 선행, 인품과는 관계없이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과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혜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쭉 이어져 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때로는 타인을 향해서 어떻게 저런 사람이 교회를 다닌다고 할 수 있지? 어떻게 저런 사람이 그리스도인이야? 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혹은 교회를 다니고 예수님을 믿고 있는 나 자신에 대해서도 그렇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믿음의 삶을 살지 못하고 죄악 가운데 넘어졌을 때 그렇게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 나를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 하나님께서 나를 바라보시는 관점으로 나를 바라봐야 합니다. 여전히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로 우리를 죄를 용서해 주시고 다시 하나님의 자녀로 선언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볼 줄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직 만들어져 가는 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우리 성도님 한 분 한 분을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성령 하나님께서 찾아와 주셔서 새로운 영으로, 재창조의 영으로, 새로운 피조물로 만들어 주셨고 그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내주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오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사랑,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아멘. 우리가 비록 연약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발붙이며 살고 있지만 우리의 신분이 세상 사람에서 이방인에서 죄인에서 변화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의인으로, 천국 백성으로, 하나님의 상속자로 부르심을 입었습니다. 이제 그 삶이 가능해졌다라는 겁니다. 특별히 사랑을 받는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사랑을 받는 자녀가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닮아가고 본받는 것은 굉장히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합당한 삶입니다. 우리가 새롭게 되고 서로를 사랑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가 어떤 특별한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고 우리가 어떤 특별한 의가 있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은혜를 부어주셨고 그 사랑을 나누도록 우리에게 충만하신 사랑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마치 흠결이 있는 야곱과 흠결이 있는 유다를 통해서 다윗 왕을 세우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것과 같습니다. 그렇게 다윗의 계보, 유다의 계보는 쭉 이어져서 오늘 우리가 영적인 이스라엘이 되었습니다. 흠 많고 죄 많은 우리일지라도 그런 우리를 이미 사랑하셨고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이미 다 아시는 하나님 앞에 진솔하고 솔직하게 정직하게 나아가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어떠한 어떠한 능력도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족보를 보면서 한 가지 묵상할 점은 이 족보가 우리가 나중에 하나님 나라에 갔을 때 새로운 생명책에 기록된 이름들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목록들에 우리의 이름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역대상 말씀을 통해 족보 속에 담긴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과 주권적인 은혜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허물 많은 야곱을 택하시고 유다를 통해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신 것처럼 자격 없는 우리를 오직 은혜로 자녀 삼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베푸신 구원의 선물을 늘 기억하며 우리의 어떠함 때문이 아닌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만을 의지하게 하옵소서. 사랑받는 자녀로서 하나님을 본받아 사랑을 실천하며 믿음의 길을 걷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할지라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주님을 신뢰하며 생명책에 기록된 그날까지 주님과 동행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